안녕하세요, 한블라입니다. 삼성이 새로운 갤럭시 워치를 발표했습니다. 이름하여 갤럭시워치 파이브 시리즈. 성능은 그대로인데 디자인과 가격만 바뀐 아주 희대의 명작 갤럭시워치 파이브 시리즈입니다. 성능 볼 필요 없이 사이즈만 보겠습니다. 이게 갤럭시워치 파이브 사십 밀리미터인데요. 색상은 실버입니다. 자, 무엇보다 베젤이 가히 태평양처럼 넓습니다. 두께도 꽤 두꺼워 보이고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게 갤럭시워치 파이브 사십사 밀리미터. 아, 이거 확실히 크네요. 자, 사십 밀리미터와 사십사 밀리미터 크기는, 어, 이 정도고요. 그리고 이제 워치 파이브 프로. 전작은 클래식이라 불렸는데 이제 파이브 프로로 불립니다. 사십오 밀리미터 단일 사이즈에 두께가 엄청 두껍습니다. 그나마 티타늄으로 만들어져서 가벼운 게 큰 특징이고요. 아, 이거는 이제 블랙 모델인데, 어, 좀 시크한 맛이 있네요. 자, 시계는 또 손목에 차봐야 제맛이죠. 먼저 워치 파이브 사십 밀리미터부터. 저처럼 이제 손목이 얇으신 분들이 의외로 이 사십 밀리미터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음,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실제로 보시면. 그리고 두께도, 어, 막상 차보면, 어, 불편하지 않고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사십 밀리미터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이 이제 워치 파이브 사십사 밀리미터인데 이게 사십사 밀리미터와 사십 밀리미터가 크게 차이가 좀 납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제 손목이 얇으신 분들이 사십사 밀리미터를 차시면 이게 조금 커요. 이 방패간지라고 하죠. 그래도 스마트워치는 큰 게 또 쓰기도 편하고 보기도 편합니다. 그 점을 또 고려하셔서 이 사이즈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워치 파이브 프로는 일단 시계줄부터 다릅니다. 이게 이제 디버클 스트랩, 디버클 스포츠 스트랩이라고 불리는 건데 가격만 팔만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착용하기도 편하고 실제로 착용했을 때 그 착용감이 어, 정말 편합니다. 어, 이거 하나만큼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자, 문제는 시계줄은 이쁜데 워치 파이브 프로 이게 뭡니까? 이거 베젤도 안 들어가고 특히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베젤이 너무 넓은 게 눈에 확 띄어요. 그러나 시계줄 하나만큼은 정말 좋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파이브 프로 블랙. 블랙 색상이 저 개인적으로 더 시크한 게 약간 멋있는 느낌. 음, 손목이 찼을 때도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제 제가 손목이 얇기 때문에 사십오 밀리미터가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손목이 두꺼우시다면 이거 괜찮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 워치 파이브 시리즈 모두 디스플레이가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로 더 튼튼한 내구성을 갖추었지만 이 파이브 프로는 이 티타늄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엄청나게 늘어난 배터리 용량이 특징입니다. 다만 그럼 뭐하냐, 갤럭시 워치 포랑 성능이 똑같습니다. 게다가 프로 가격은 무려 사십구만 구천 원, 워치 파이브는 삼십이만 구천 원과 이십구만 구천 원. 너무 비싸. 갤럭시 워치 파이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그리고 갤럭시 플립 포도 한번 봐야죠. 이거는 나올 때마다 점점 이뻐지는 것 같아요. 의외로 남성분들한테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자, 먼저 이게 보라 퍼플인데 어, 이름이 좀 특이해요. 보라 퍼플. 자, 펼쳤을 때 화면 크고 좋아요. 근데 이 가운데 주름이 아, 여전히 저는 좀 신경이 쓰이는데 어쩔 수 없나 봐요. 그러나 이 플립의 매력은 또 닫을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또 카메라 성능이 대폭 좋아지면서 카툭튀, 이 카메라가 또 튀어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랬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막 손목이 뭐 벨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있고, 그리고 이 조그만 디스플레이, 이게 또 생각보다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렇게 반응도 빠르고요. 위젯도 추가할 수 있고, 여기 다양한 설정도 할 수 있고, 이게 꾹 눌러가지고 아주 개성 넘치는 배경화면도 설정할 수 있다는 거, 어, 이 점 하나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확실히 이쁘다. 예, 그러나 저는 안 산다는 거. 그리고 이제 우리 갤럭시 폴드 한번 봐줘야죠. 또 삼성이 굉장히 밀고 있지 않습니까? 역시 가운데 주름이 생각보다 제 눈에는 잘 띄거든요. 그래도 쓰시는 분들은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화면이 넓어가지고 아, 쓰는 맛이 있는데 이 가운데 주름 만지는 맛도 또 있어요. 촉감이 은근히 좋아. 그리고 아, 크기가 굉장히 큰데 접었을 때 역시 화면 크기가 무려 육 점 이 인치, 아, 굉장히 큰 편이에요. 그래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와 비교를 해본다면 아, 이 정도 차이. 야, 이거면은 어, 접었을 때도 꽤 쓸만하지 않나. 펼쳤을 때는 뭐 말도 할 필요 없죠. 역시 갤럭시 짱짱맨.